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상호관세 유예 90일이 나오자마자 모든 나라 증시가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도 사이드카가 발동이 되었고, 자, 또한 요 알래스카 LNG, 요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에 대한 이슈가 계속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슈가 나오면서. 자, 그러면서 극저온 저장 기술 및 요 LNG 플랜트 엔지니어링 전문 기업 바로 한텍. 요 한텍 내일부터 주가의 움직임은 어떨지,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들을 주목을 해야 되는지 제 영상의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바로 요 금맥 종목 준비해놨으니까 돈 많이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2025년 돈 많이 벌어가실 겁니다. 자, 차트를 좀 먼저 볼게요. 한텍 보겠습니다. 뉴스 굉장히 중요해요. 이슈도 중요하고, 하지만 어떤 종목이던 간에 저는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차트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유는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지 더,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볼게요. 일봉상 차트를 딱 보면 뭐가 보이냐면, 그러니까 얘는 지금 금맥 차트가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이런 애들은 제가 저번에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얘는 여기 잡아야 돼요. 시초가, 시초가, 종가, 중간. 그러니까 요런 기준봉이 딱 나와요. 요런 기준봉이 나오면 요렇게 딱 나눠요. 간단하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고 나서 어떻습니까? 올라간다. 자, 1차 매수, 1차 매수, 그리고 2차 매수. 자, 2차 매수, 3차 매수. 1차, 2차, 3차. 요렇게만 하시면 돼요. 이러면 무조건 돈 벌어요. 한 가지, 요거 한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요 기준봉에 종가, 기준봉, 아니 시초가죠. 시초가, 시초가 있죠. 기준봉의 시초가 밑으로 갔다. 일단 비중 축소 들어가야 된다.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다른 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아무 어떤 종목이든 간에 세력들도 들어가 있지만 100%라는 게 없거든요. 주식의 100%는 없다. 주식의 100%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밑으로 내려갔다 비중 축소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 다시 올라왔다 그러면서 다시 비중을 늘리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올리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많이 벗어나진 않아요. 항상 기준봉을 잡았을 때 이 기준봉에서 벗어났다라는 거는 이 종목은 갈 거야. 그러니까 갈 거야가 위로 갈 거야가 아니라 밑으로 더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 비중 축소 얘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다시 여기서 잡으면 돼요. 근데 내려갔다가 내려갈 때 있죠. 이때 보면 뭐가 보이냐면 이 금맥을 터치를 해요. 그러니까 금맥이 이렇게 돼 있는데 금맥을 이렇게 터치를 해요. 왜냐면 이렇게 내려갈 때는 뭐가 나오냐면 개미털기가 나오거든요. 개미털기. 그러니까 얘는 지금 보면 금맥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개미털기가 나오면 금맥을 한번 딱 짚어요. 그리고 나서 딱 올라가죠. 근데 여기서 딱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거예요. 거기가 바닥. 거기가 바닥. 그러니까 일봉상에서 잡을 때는 내가 무조건 바닥에서 잡아야지라는 거는 사실 어려워요. 어려워요. 근데 금맥 차트에서는 충분히 잡을 수가 있어요. 충분히. 하지만 바닥에서 말고 이 기준봉을 잡고 들어가면 훨씬 더 확률은 높다. 확률은 훨씬 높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구간 42,750원이 됐어요. 다 뚫고 올라와서 뭐 전고점이고 뭐고 다 뚫고 올라와서 지금 42,750원이 됐어요. 42,750원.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딱 정할 거예요. 근데 딱 이게 나오잖아요. 똑같잖아요. 얘 나오고 떨어졌죠. 자, 그러면 얘가 딱 나왔어요. 매도 화살표가 나온 상황이다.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방향이 나올 거예요. 방향이. 과연 또 여기서 나눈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빵 이렇게 나와서 빵빵빵 올라갈 것이냐, 이게 나오거든요. 방향을 정할 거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왔다라는 겁니다. 차트로 딱 봤을 때. 자, 그래서 제가 요 한텍 있잖아요. 요거 핵심 자료를 좀 따로 준비해 놨는데, 자, 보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구간에서 차트 분석이 들어갑니다. 따로 또 요거 일봉상 차트 분석 들어가요. 기준봉을 잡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기준봉을 잡고 들어가는 방법. 얘도 과연 똑같이 갈 것이냐. 얘는 좀 달라요. 왜냐면 이 전고점을 뚫지 못할 때 기준봉이었고 얘는 전고점이 뚫고 올라와서, 그러니까 신고가잖아요. 신고가를 간 상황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이다. 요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요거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세력들이 있는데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들이다. 이 고급 정보 제가 갖고 있는데 이게 아마 터지면 여기서 더 빵빵빵 치고 올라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뉴스가 나왔다. 이거 더 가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거 안 나왔어. 그러면 어떻습니까? 올라가다가 무너져요. 올라가다가 무너집니다. 근데 신고가기 때문에 좀 크게 무너질 가능성도 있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요 고급 정보들. 요게 중요한 거거든요. 요걸로 주가를 띄우고 떨어뜨리거든요. 자, 그리고 대시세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요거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이다. 제가 이 금맥 차트 설정 여기는 안 나오잖아요. 근데 세력들의 신호 아까 어떨 때 나온다라고 했습니까? 바로 개미털기 나올 때 딱 나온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개미털기 할 때 내가 털렸다라고 보지 않을 수 있도록, 그렇게 안 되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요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솔직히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릴게요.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한텍 또는 링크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 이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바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제가 요거 핵심 자료 올려드려도 잘 못 보세요. 못 보세요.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도 계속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포기만 하지 마세요. 그럼 제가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일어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들이 뭐냐면 바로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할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다음 주 급등 나오는 종목들 딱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요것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요 종목도 이거는 장 막판에 있잖아요. 3시 이후에 매수세 엄청나게 들어오는 애들 있죠. 3시 이후에. 그런 애들. 그러니까 종가 베팅 할 수 있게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010-5759-9040으로 한텍 또는 링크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이렇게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대통령의 관세 이슈를 만들었지만 보복하지 않는 나라에 대한 90일 상호관세 유예가 나오면서 다시 세계 증시는 일제히 상승, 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나스닥은요 12%라는 상승이 나오면서 큰 이슈몰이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유예를 한 거다라는 겁니다. 아직 끝난 건 아니죠. 미국 대통령의 의지는 확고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윤 전 대통령 탄핵 이후 자, 한덕수 총리 있죠. 이 한덕수 총리와 첫 통화를 하면서 나온 이슈가 바로 뭐였습니까? 바로 요거였습니다. 알래스카. 이 알래스카 프로젝트 참여에 대해서 나왔어요. 근데 저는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관세에 대한 이슈가 미 전역에서 올라오면서 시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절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 알래스카 요 LNG 프로젝트 있죠. 요것도 무조건 밀어붙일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진행. 사실 이거는요, 돈 내라는 압박으로 봐도 무방한데 결국 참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참여할 수밖에 없다. 그래야 관세 이슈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이슈를 만들 수 있다. 저는 요거 알래스카 있죠. 요거 이슈를 좀 크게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예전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거 대왕고래 프로젝트. 이 대왕고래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이슈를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1기 때, 자, 현재 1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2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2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130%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KCS, 요 KCS고 요게 하이젠 R&M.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010-5759-9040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한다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